탱구도가 바뀌신 것 같은데 남캠이시라 그런가요? 아닙니다. 그 오늘 영상 올라온 거 보셨습니까 혹시? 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위날 거 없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웹툰 캐리. 아, <laughs> 진짜 뺨따구. 제가 잡았죠. 우리 팀은 예, 조심스럽게 도망가면 됩니다. 아, 다행이다. 잠시만요. 저 지금 호흡 곤란해요. 법은 미니언을 한 대씩 쳐주면 됩니다. 예, 잡았고요. 나이스. 이거 이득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라인을 밀어놨거든요. 얘네 라인이 박혀야 돼. 제발 여기까지만 와라. 아, 이거 책상 부셔지면 안 돼. 골드 2에서만큼은 티모 장인이라는 허샘 좌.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맞죠? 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 아, 제가 막 그렇게 높은 티어는 아닌데 솔직히 골드 2는 아니라고 봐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직도 킬 간율 100%를 찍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2대1 하면 되잖아. 아, 2대1 하면 되잖아.
적에게 당했.
야, 이 아, 이걸 왜 쫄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걸, 그래, 이걸 왜 쫄아요? 님들아. 이건 no, no, no 쫄, no 쫄? 이 패시브네, 이 새끼들. 아, 새끼들은 뺄게요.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
아, 나이스 하고요. 이거, 설마, 아니, 잠시만.
적을 처치.
아니, 이거 바론 먹어, 바론. 바론! 제리 보고 막으라 하고, 제가 억제기 주고, 두 배 이벤트 하면 되잖아요. 고르키! 좋습니다. 지금 막으면 돼요. 아니, 약하면서, 씨, 잡을 수는 있니? 아!
억제기가 파괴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yes, oh yes, oh yes, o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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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유미. 아니, 그브를. 자, 이제 용이 나오고, 이거 용 먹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 그브가 왜 바론 쪽으로 뛰었을까? 아, 우리 그브가 왜? 아, 용 안 먹어? 여기 내가 먹고요. 여기 제가 먹습니다. 다음 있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별거 아니죠? 코르키 킬딸 no no해?
뛰고
No no하고, 자, 이제 밀어요. 선생님들 바론 있잖아요. 자, 지금 I have a 바론. 오케이, 나 죽기 일부 직전. 저거 잘하면 죽어요? 나도 죽어요? 아, 안 죽었다. 나이스요. 자, 이제 살짝 빼주고요. 이제 살짝 빼주고요. 자, 제 딜 무시 못하죠? 제 딜 무시 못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우리 팀 뭘 노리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어그로를 얼마나 끌었는데. 아, 망했다, 이거. 아, 미치겠다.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진짜 어렵네, 이거. 원딜 해보자. 아, 저는 서포트 없으면 원딜 안 해요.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아줘. 아, 이런 정글 차이 개질이네요. 만두 티모 예쁨? 아, 이게 예쁜 것보다는 타격감이 좋아요. 써봐요. 타격감 진짜 좋습니다. 예쁜 건 모르겠고, 귀여워요.
출동 준비 완료.
아, 이런. 아, 평탄대가 더 안 들어갔죠? 들어간 건가? 아, 저 친구 왜 이렇게 단단해? 가라, 가라. 안 가네.
적을 처치.
나이스. 저 친구 나를 너무 얕봤어요. 아, 참고로 저 친구 이거 돌리는 거 Q딜 박힙니다. <laughs> 아, 이걸 또 알아. 어머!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아!
처치했습니다.
아, 죽을 뻔했네. 진짜 나한테 밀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흔들리지 말아요.
아싸, 소라카 나이스. 너무 맛있고요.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에고가 언제 저까지 뛰어갔지? 좋습니다, 비에고님. 아, 하지만 지금 르블랑이 왔어요. 르블랑이 왔어요. 이렐리 아까 팀은 안 좋다고 뭐라 그랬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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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
평화가 함께하시.
야호! <laughs> 르블랑 어떻게 잡았지? <laughs> 더 더블 야호.
흔들리지 말아요.
저 방금 저만 좀 창피했는데 궁 쓴다, 궁 쓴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졸라 아파, 씨. 아니, 핑크와드가 어디 있어? 2번이었나요? 아, 왜 이게 3번에 있는 거야, 또. 그래, 데킵이 나왔습니다. 무리한 결과. 뭐지? 갑자기 뭐야? 어? 네이버 카페? 아, 네이버 팬카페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이 팬카페지 선생님들 놀이터거든요. 예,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혹시 본인이 메이플을 한다? 허아무개 친추.
사 엘라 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나한테 너무 그러지 마라. 오, 되게 이상한 오네요. 이상한 오네요. 버섯 밟고 죽어버려라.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자, 자, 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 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 때려줘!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왜 이렇게 안 때려? 아, 이거죠? 아, 이게 참. 내가 딜량 1등이면은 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랭킹 왜 이렇게 힘들죠? <laughs> 와, 이거 제가 생각하는 골드가 아닌데요, 이제? 너무 힘들어요. 근데 솔직히 전판 보면은 선생님들도 답답하지 않아요? 그냥 와주기만 해도 내가 알아서 다 할 텐데 안 와! 안 와! 일단 나 죽고 와요! 저요? 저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때려주고 독딜 풀릴 때쯤이면 한 대 더 때려주면 돼요.
괜찮아요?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들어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들어주면은 안 하는 줘야죠.
적을
아, 섹시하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어쩌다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저 잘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요네 환상적인 플레이 좋았습니다.
미쳐 날
약간 요로콤 해가지고 요네랑 나랑은 케미가 잘 맞다 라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 새끼 CS 지 혼자 다 먹는. 안돼! 요네한테 뺏기기 싫어!
도저히 막을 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득, 이득, 이득. 왜냐면은 이득인 게 두 명이 여기 왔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팀이 이제 멋있게 밀고 있다고. 이렇게 보이죠? 보이죠? 이 티모의 역할이 진짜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승리.
방장이랑 롤챔스 우승한 것처럼 세레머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아니 여러분 덕분에 이길 수 있었어요.